자, 이제 2학기 마지막 시간 확률, 마지막 확률 할게. 이 확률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어. 아, 나 내일 생일인데 그 친구가 올 확률은 얼만큼 될 것인지, 막 요런 거. 또는 내일 비가 올 확률은 어느 정도인지, 요런 거. 많이 우리가 들어보기도 했고, 써보기도 했을 거야. 이 확률이라는 것은 뭐냐면, 뭐 어떤 실험, 어떤 관찰, 이런 걸 계속 반복을 해. 그러면 어떤 게 좀 더 많이 일어나는 게 있잖아. 그치? 뭐 동전을 던졌는데 그림이 되게 많이 나와. 동전을 막 세 번을 던졌는데 그림이 더 많이 나왔어. 그러면 아, 그림이 막 나올 확률이 더 높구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 같은 그런 비율, 그 사건이 일어날 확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그 확률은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확률은 일단 모든 경우의 수를 먼저 구해줘야 돼. 모든 경우의 수. 그 사건이 일어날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한 다음에 그다음에 그 사건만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또 찾아서 분수꼴로 나타내주면 되는 거야. 전체분의 그 사건만 일어나는 그거 구해주면 우리가 확률이라고 하는데, 자, 지금 상자 속에 1부터 15까지 자연수가 각각 적힌 15개의 공이 있어. 그러면 모든 경우의 수는 15개야. 1 나올 수도 있고 2 나올 수도 있고 3 나올 수도 있고 4 나올 수도 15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1에서부터 15까지 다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경우의 수는 15이고, 6의 배수가 나오는데 6의 배수는 6, 12, 18 요렇게 하는데 여기는 18이 없어서 6, 12 두 개밖에 없어요. 그쵸? 그래서 확률을 계산을 하려면 6의 배수가 나올 확률을 계산을 하려면 모든 경우의 수분의 그 수만 나오는 확률, 사건, 그것만 되는 사건, 이것을 분수꼴로 나타내주면 돼. 그러면 모든 경우 15분의 2라고 써주면 이거 확률 다 구한 거야. 자, 두 번째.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아이, 문제를, 문제 풀자. 짝수의 공이 나오는 거. 짝수는 2, 4, 6, 8, 10, 12, 14 이렇게 나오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럼 얘는 15분의 7 써주면 되는 거고, 여기에서 소수가 나오는 거, 소수. 이거 0점 뭐 요런 소수 아니야. 바탕수 되는 2, 3, 5, 7, 8, 9, 10, 11, 12, 13, 14, 15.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서 얘는 15분의 6 해주면 되는데 약분되면 요거 그대로 쓰면 안 돼. 5분의 2라고 약분까지 한 걸로 써줘야 되는 거예요. 됐죠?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라고 되어 있네요. 동시에 던진다 라고 하면 동시에 두 개 곱한다 그랬어. 여기에서 1부터 6까지 나오고 여기서 1부터 6까지 나오니까 6가지 6가지 동시에 던져서 곱하면 36. 그래서 전체는 36분의 차가 4가 되는 경우 해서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3번. 서로 다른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질 때. 동전 두 개, 앞뒤 두 개, 앞뒤 두 개 동시니까 모든 경우의 수는 얼마다? 4다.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은 한 개밖에 없죠. 그쵸? 어떻게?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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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앞, 뒤, 뒤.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은 1밖에 없어. 그래서 전체분의 1 써주면 되고. 서로 다른 면이 나오는 거 요거 두 가지 있네요. 그쵸? 그래서 4분의 2니까 약분하면 2분의 1 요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됐지? 자, 확률의 성질이라고 해서 이 확률은 자, 내일 아침에 서쪽에서 해가 뜰 확률 있을까 없을까? 해가 서쪽에서 해가 뜬다. 해는 무조건 동쪽에서 떠요. 해가 서쪽에서 뜨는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그쵸? 그러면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일 0이라고 써주면 되는 거야. 내일 아침 해가 동쪽에서 뜹니다. 해가 동쪽에서 떠요. 이 확률은 무조건 확실한 확률이기 때문에 뭐라고 쓴다? 1이라고 쓴다. 자, 그리고 내일 비가 올 확률, 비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그런데 오늘 흐렸어. 그러면 비 올 가능성이 많아. 그치? 그런데 비가 오지 않을 가능성도 있기는 해. 그래서 그런 가능성들은 0하고 1, 그 사이에 들어있다. 그래서 이 확률을 우리가 P라고 많이 표시를 하거든. 그래서 확률은 0, 불가능한 거라 완전 확실한 요 사이에 0과 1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라는 거. 그거 알아두면 돼요. 자, 1번 10개의 제비. 이 제비는 우리가 날아다니는 제비가 아니에요. 우리가 뽑기 할 때 상자에 이렇게 제비 뽑기 할 때 그 제비를 얘기하는 거예요. 새 제비 아니야. 10개의 제비가 들어있는 상자에 한 개의 제비를 뽑았을 때 당첨 제비가 들어있는 경우라고 되어 있지, 그치? 그러면 10개 중에 3개니까 나 10개 중에 3개 중에 1개 뽑아주면 돼요. 그치? 그러면 당첨 제비가 하나도 없는 경우는 확률? 당첨 없어. 10개 모두 당첨인 거 다 당첨돼. 10개 중에 10개니까 얼마야? 우리가 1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한단 말이야. 뭐 이렇게 주사위 한 개 던질 때 7의 눈이 나올 확률. 우리 주사위는 거의 대표적인 주사위, 이렇게 직육면체 주사위이기 때문에 면 6개에서 7 나올 확률이 없단 말이야. 그쵸? 한 개 던질 때 홀수의 눈이 나올 확률, 홀수 전체 6개 중에 1, 3, 5, 3개, 2분의 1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 다인의 반 학생 34명 중에서 안경 쓰는 친구는 21명인데 안경 쓰지 않을 거, 아는 학생. 그러면 전체 34명 중에서 21명이 안경을 쓴대. 안경 쓰지 않은 1에서 빼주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1에서 확률을 빼주면 되는 거야. 지원이네 반과 진환이네 반이 축구 경기를 하는데 진환이네 반 친구들이 이길 확률이 7분의 3이래. 그러면 지원이네 반 친구들이 이길 확률은 1에서 진환이네 빼주면 되겠지. 얼마? 7분의 4라고 써주면 되는 거예요. 뭐 농구 동아리 회원인 우람이가 자유투를 던질 때 성공할 확률은 89%인데 실패할 확률이래. 실패할 확률. 89%라는 얘기는 100분의 89니까 1에서 100분의 89를 빼주는 거야. 1은 100분의 100이니까 100에서 89 빼면 얼마야? 100분의 11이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뭐 4번 같은 경우도 한빈이하고 준이가 가위바위보를 해. 얘 3개 중에 하나 내고 얘도 3개 중에 하나 내는데 동시에 일어나는 거니까 모든 경우의 수는 9가 된단 말이야. 그럼 9분의 승부가 난대. 승부가 난다는 얘기는 가위를 내서 이기거나 바위를 내서 이기거나 볼을 내서 이기거나 라고 되어 있잖아. 그치? 그럼 가위를 내서 이기거나 바위를 내서 이기거나 볼을 내서 이기는 경우 세 가지.
3분의 1인데 승부가 날 확률이다 라고 되어 있죠. 그쵸? 그래서 비길 거 빼서 3분의 1 빼주면 얼마? 3분의 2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 거고. 자, 여기에서 이제 뭐라고 나와 있냐면, 끝인가? 적어도 뭐뭐일 확률이라고 돼 있어. 적어도 뭐뭐일 확률. 이 말이 조금 그런데 그 적어도 하나일 확률이다 라고 나오면 무조건 1에서 빼줘야 되거든. 우리가 동전 한 개 던질 때, 두 번을 던진대. 적어도 한 번은 앞면이 나올 확률이래. 그러면 일단 동전을 두 번 던지면 2 곱하기 2에서 모든 경우의 수는 4야. 그럼 4분의 적어도 한 번은 앞면이 나온대. 그러면 뒷면 나오는 경우가 하나가 있잖아. 뒷면 나오는 경우 딱 하나 있어. 그러니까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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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앞, 뒤, 뒤. 이거 하나 있잖아. 4분의 1. 그러면 적어도 한 번은 앞면이 나올 경우 1에서 빼주면 4분의 3이다. 이렇게 해서 다 구하는 것보다 1에서 빼는 경우가 더 쉬울 때도 있어. 서로 다른 동전 3개. 그러면 그 앞뒤, 앞뒤, 앞뒤니까 모든 경우의 수는 8이야, 8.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이라고 되어 있죠. 그쵸? 모두 앞면이 나오면 앞, 앞, 앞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8분의 1 써주는데 적어도 하나는 뒷면이 나오는 확률이라고 하면 1에서 우리 아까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을 빼주는 거야. 그러면 얼마야? 8분의 7 되겠네요. 그쵸? 이런 식으로 적어도 라는 말이 나오면 이렇게 쓸 수가 있고, 뭐 9번 같은 경우도 남학생 6명, 여학생 4명 중에서 대표 2명을 뽑는데, 우리 대표 2명 뽑는 거 기억나? 응. 대표 2명. 2명 모두 남학생을 뽑을 거래. 2명 모두. 그러면 일단 모든 경우의 수를 먼저 구하라 그래서 확률 구할 때 대표 2명을 뽑을 때 얼마? 전체 10명 중에 1명, 나머지 9명 중에 1명인데 그 2명 중에서도 줄을 세워야 되니까 5, 9, 45. 이게 모든 경우의 수예요. 모든 경우는 45분의 2명 모두 남학생을 뽑을 확률이라고 돼 있지. 그럼 2명 모두 남학생 뽑는 거 남학생 6명 중에 1명, 5명 중에 1명인데 걔네들도 한 줄로 세우면 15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요거 약분하면 3분의 1이라고 써주면 되는 거고, 아, 그러면 여기에서 적어도 한 명은 여학생을 뽑을 거야 라고 되어 있지. 그러면 우리 아까 두 명 모두 남학생 뽑는 경우만 1에서 빼주면 되는 거야. 그럼 얼마? 3분의 2이다. 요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 그치? 왜냐면 이게 좀 말장난이 조금 있어가지고. 자, 확률인데 또는이라는 말이 나왔어. 우리 경우의 수 했을 때 또는이란 말 나왔으면 어떻게 해줬지? 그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 더하기 그 다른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 더하기 해줬어. 확률도 마찬가지야. 그 확률, 그 나머지 다른 확률을 더해주면 또는이라는 게 되고, 한번 해볼게요. 성범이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 앱에는 가요 17개, 팝송 9개, 클래식 9개가 들어있는데, 가요를 듣게 되는 거. 그러면 17개, 9개, 9개니까 2, 9, 18, 18에다 더하면 35네. 전체 35 중에 가요는 17이네요. 약분 안 된다. 그럼 팝송을 듣게 될 확률, 팝송 9곡이야. 35분의 9. 그럼 가요 또는 팝송 더하기 해주면 돼. 35분의 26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또는 이라고 하면 확률 계산해서 더해주면 되는 거고, 이번에는 아, 다 왔다. 자, 동시에 일어난대. 동시에 여기서는 요것도 뽑고 저기서는 저것도 뽑는 거. 동시에 일어나는 거는 뭐 해주고? 곱하기 해준다 라고 되어 있죠. 그쵸? 어느 팥빙수 가게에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토핑 중에서 팥빙수를 뿌릴 수 있다. 시럽 중에서는 초코맛, 시럽 중에서는 초코맛 얼마? 4개 중에 1개. 토핑 중에서는 과일 3개 중에 1개. 그러면 초코맛 시럽 중에서 하나랑 과일, 초코 시럽이랑 과일 해주면 4분의 1에 3분의 1 해서 12분의 1이다. 요거 계산해주면 되고. 자, 4번 문제. 두 사격 선수 A하고 B의 명중률은 4분의 3과 10분의 7이래. 그럼 둘 다 명중시킬 확률은 4분의 3, 10분의 7 곱하기 해주면 돼. 그러면 40분의 21 해주면 되는데, A는 명중을 시켜요. A는 명중을 시켜요. 그런데 B는 명중이 안 돼요. A는 명중을 시키고 B는 명중이 안 된다라고 되어 있죠. 그쵸?
그러면 A는 명중을 시킨단 말이야. 4분의 3. 근데 B는 명중이 10분의 7이니까 B는 못 맞추는 경우는 1에서 10분의 7을 빼니까 10분의 3이 되니까 A는 명중하고 B는 명중을 못한다. 그래서 요거 <coughs> 40분의 9라고 해주면 되고, 뭐 반대로 얘는 명중을 못 시켜. 그럼 1에서 빼 4분의 1. 얘는 명중시켜 10분의 7. 요 계산하면 40분의 7. 이렇게 계산이 돼요. 이번에는 둘 다 명중을 시키지 못한대. 그러면 얘 명중시키지 못할 확률 4분의 1, 얘도 명중시키지 못할 확률 10분의 3. 1에서 빼줬으니까 10분의 1이래 10분의 3. 그러면 4분의 1이랑 10분의 3이랑 곱해서 40분의 3이다 라고 계산해 주면 되는 거야. 요 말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 5번, 6번, 7번. 7번 한번 보자. 뽑는데 풀어보자. 10개의 제비 중에서 2개의 당첨 제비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어. 10개 중에 2개는 이제 당첨되는 거야. 근데 선영이가 이제 먼저 뽑았어. 그리고 확인하고 다시 넣었어. 응? 그리고 규리가 딱 뽑았을 때 되는 거. 그럼 일단 선영이하고 규리가 모두 당첨 제비를 뽑을 확률이라고 돼 있어. 그럼 전체 10개 중에서 선영이가 처음에 2개 중에 1개를 뽑았어. 그치? 응? 그리고 다시 주머니에 넣었단 말이야. 그러면 또 제비는 10개 중에서 또 당첨 제비가 또 2개 있어. 그래서 얼마? 25분의 1이라고 써주면 되는 거고, 적어도 한 명은 당첨 제비를 뽑을 확률이야. 적어도 한 명은? 그럼 일단 둘 다 당첨 안 되는 걸로 계산을 해주는 거야. 둘 다 당첨이 안 되려면, 10개 중에 당첨 안 되는 8개 뽑고 다시 넣었으니까 또 10개 중에 당첨 안 되는 8개를 뽑아. 그럼 얼마야? 2, 4, 8, 2, 50, 2, 4, 8, 2, 50. 25분의 4, 4, 16 되겠네. 그치? 그것을 이거 둘 다 안 되는 거잖아. 근데 적어도 한 명은 이라고 했으니까 1에서 둘 다 안 될 확률을 빼주면 되는 거야. 그럼 얼마? 25분의 9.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일 기본적인 것만 나와서 그렇지, 문제 풀 때는 조금 더 어려운 게 나올 수도 있어. 일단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